안녕하세요. 명가공인중개사무소 유소장입니다. 경남 함안군 칠서면 계내리 낙동강변 토지 및 건물 매매건입니다. 매물 간략히 요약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4,723제곱미터, 약 1,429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모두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축물은 농가 창고 이외의 주택 부분은 철거 혹은 전면 리모델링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따라서 내부 촬영은 별도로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전체 매매가는 14억 2,900만 원입니다. 매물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자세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당 매물은 대형 차량 진출입이 용이하고 인근 인터체인지 접근성이 아주 괜찮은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토지 바로 옆으로는 조망권 좋은 낙동강을 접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해당 토지에서 낙동강 뚝방 쪽으로 접한 곳의 상당히 넓은 폭의 면적이 국유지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실제 활용 가능 면적은 매매 대상 토지 면적보다 훨씬 더 클 것으로 여겨집니다. 매물 토지 주변으로는 유채꽃이 필 시즌이 되면 100만 명 이상이 찾고 있다는 국내 최대의 남지읍 유채꽃밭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울러 창녕과 칠서공단을 연결하는 길목이며 남지 IC로의 진입을 하기 위한 길목에 위치하고 있어 평소 인접도로 차량 이동량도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카페, 식당 등 다양한 상업적 용도를 고려해 볼 만한 토지입니다. 매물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4,723제곱미터, 약 1,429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모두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축물은 농가 창고 이외의 주택 부분은 철거 혹은 전면 리모델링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매매가는 14억 2,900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명가공인중개사무소 유소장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